신라의 고도 경주 근처에 있는 이 괘릉을 지금까지 문무왕의 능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 전해진 것으로 문무왕의 8대 뒤인 신라 원성왕의 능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월성군 양북면 봉길리. 정작 문무왕의 능은 육지로부터 200m 떨어진 동해 맑은 물속에 수중경영식으로 안치되어 있다는 것이 오악학술조사단에 의해서 확실해졌습니다. 이것은 세계의 그 예를 찾아볼 수 없는 소중한 문화재의 수확입니다. 바다 위에 우뚝 솟은 이 수중릉은 동해에서 밀려온 파도를 잠시 머금었다가 조용히 서쪽으로 흘려보냅니다. 물밑에 어른거리는 희고 큰 바위 뚜껑 속에는 나라를 사랑하는 갸륵한 대왕의 넋이 용이 돼서 동해를 지키고 있다는 전설이 있어 보는 이의 가슴을 뭉클하게 합니다.